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의 주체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있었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상자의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이를 보니 아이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아멘. <clears throat> 이 요셉 시대가 끝이 나고 이제 애굽의 왕정 시대가 3대, 4대를 이어가면서 요셉의 그 영웅스러웠던 하나님의 사람의 업적들 그리고 이름이 서서히 사라지고 있는 그때 사람의 숫자는 어제 말씀처럼 아주 집안이 흥왕하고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의 번성함을 엄청나게 주셨습니다. 옛날 우리나라에도 한 가족이 7명, 8명의 자녀들이 있었던 것처럼 그때만 하더라도 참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았던 그런 시절. 그래서 산아 제한이 이루어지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이렇게 했던 시대가 아이고 왜 그랬을까, 이 참 지금으로 보면 참 불안한 세상 가운데 하나이기도 합니다. 97년도에 중국 갔을 때 이 지하에서 이 대학생들과 같이 집회를 하고 있는 동안에 중국도 그때만 하더라도 18억의 인구, 어마어마한 숫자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아 제한하고 있는 이런 얘기 그리고 백성들이 번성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중국에 있는 젊은 가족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당신네들의 가족은 몇 명이나 되느냐? 그랬더니 옛날에는 그래 할아버지, 우리 아버지 때 중국 사람들이 말하기를 10명이 기본이었어요. 10명이 기본. 지금은 몇 명이냐? 지금은 5명, 6명이다. 그리고 또 할머니에게 물어봤어요. 당신네 손자 가운데 자녀들이 이 시집 장가 간데 아이들 몇 명이냐? 둘도 안 된다.
중국이 어마어마한 숫자를 자랑했는데 지금도 그들이 후회하는 것은 우리 사람의 숫자가 많아야 된다. 97년이니까 세월이 좀 많이 지나갔지만 우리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런 위기 가운데 사람의 숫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너무 많아지니까 이때부터 바로의 눈에 가는 곳곳마다 이 이방 사람들, 가나안 사람들, 히브리 사람들, 우리로 말하면 유대인들이 막 득실득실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왕의 가시처럼 보여집니다. 지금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도 흑인과 백인의 사이에 일어나고 있는 갈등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처럼 이 레위 족속 유대인들과 그리고 애굽 사람들의 이 마음의 갈등, 이런 것들이 그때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자, 요셉의 시대가 3, 4대가 지나가고 난 이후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지도자를 선택하기 위해서 그 가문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한 사람이 태어나서 이 가문을 이끌어 가기까지 시집가고 장가가고 아이들을 낳고 그런 세월이 최소한 30, 40년의 세월이 걸리는데, 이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레위 여자에게 들어가서 장가들었다라고 하는 이제 아주 시발적인 가정에 대한 기초를 설명을 하면서 모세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대적으로 보면 지금 우리들의 세대는 참 좋은 세대입니다. 옛날 어른들에 비하면 우리는 너무너무 좋은 자유스러운 세대, 먹을 것이 풍족하고 또 특별히 대한민국은 전 세계적으로 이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특별히 사계절입니다. 칠레라고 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보다 몇 배나 긴 나라인데 거기도 우리나라처럼 4대 온 사계절이 뚜렷하기 때문에 칠레에서 나는 과일들이 아주 새콤달콤하게 우리들에게 많이 가지고 옵니다. 우리나라도 사계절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먹던 사과가 여러분 유럽이나 동남아로 팔려가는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사과를 먹으면 별로 맛이 없어요. 우리 입맛에 맞지 않는 것. 이것은 사계절이 뚜렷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번성의 복을 주시면서 지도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지도자를 키워가는 거예요.
키워가면서 갑자기 뭐 새로운 인물을 턱 끄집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시집가고 장가가고 태어나고 그리고 이 아이가 성장되어 가는 과정들을 하나님은 세밀하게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 가운데 이제 남자와 여자의 만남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1절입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다. 레위 가족, 우리로 말하면 믿는 가족들입니다. 믿는 가족이 믿는 가족과 서로 선을 보고 이제 결혼을 했는데 여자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이 너무 잘생기고 준수했더라. 그래서 이때만 하더라도 우리가 앞에서 1장 22절 끝부분에 보니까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이게 이 바로 왕의 명령입니다. 이 명령을 참 어찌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태어난 남자아이들은 모조리 죽였어요. 그러니까 이 유아 학살 정책이 아주 애굽인들에게는 멋진 것이죠. 남자의 씨를 말리겠다고 하는 이 바로 왕의 정책이 이런 위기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을 결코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간, 우리의 지도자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이런 생명의 위기 속에 있더라도 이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끈질기게 어떤 생명이라도 하나님이 보호하고 계신다고 하는, 하나님은 선택된 야곱에게도 그렇지 않습니까? 20년 만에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갑자기 툭 튀어나온 사람이 누구냐? 형님이요. 여러분, 형님 에서가 군사 400명을 거느리고 자기들을 쫓아온다. 이거는 야곱이 생각할 때 이거 큰일 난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족들 식솔들 다 앞에 내보내고 자기는 제일 강 옆에 얍복강가에 엎드려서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20년 전에 형님이 저렇게 화내고 오는데 저들이 칼을 가지고 우리에게 덤빈다면 우리는 할 길이 없습니다. 밤새도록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마하나임, 내가 너를 겹겹이 보호해 주겠다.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라. 형님을 만나라. 그랬더니 형님을 그 다음날 만나지 않습니까? 만났는데 형님의 마음이 싹 녹아졌어. 여러분, 아무리 악하고 무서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오늘 성경 나오는 바로왕이 이렇게 독한 사람이라도 그 가운데 살아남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태풍이 아무리 불어도 이 남아있는 과일은 분명하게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은 자의 축복입니다.
자, 여러분 모세만 이렇겠습니까? 그 주변에서 이런 생명의 위기가 태어날 때 어떨 때는 그 영상에 보니까 아이들을 장독 속에 막 집어넣고 젖 먹일 때만 엄마가 데리고 몰래 키우다가 이게 발견되어서 죽이기도 하고, 이래서 석 달 동안 엄마가 요게벳이 이 모세를 키워요. 모세는 부모님이 이름을 지어준 게 아니에요. 성경에 보니까 이 시녀들, 바로의 딸이 지어준 거예요. 왜? 모세는 물에서 건졌다고 해서. 이름도 없는 이 아이, 정처 없는 이 아이를 갈대 상자를 만들지 않습니까? 성경에 자, 3절에 보니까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에 담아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두었더라. 자, 엄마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둥둥 떠내려가는 엄마의 마음. 이 엄마는 뒤를 따라서 이 아이를 끝까지 가고 싶지만 또 발각되면 또 죽으니까 누가 따라가느냐 하니까 미리암이 그 뒤를 따라서 이렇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런 역사적인 이야기를 우리는 보면 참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은 너무너무 귀하다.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가실까? 자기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은 절대로 중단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환경이 어렵고 죽음의 위기 있고, 우리로 말하면 이런 시대적인 질병의 위기, 전쟁의 위기, 재앙의 위기, 이런 위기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는 이런 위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지키고 하나님의 선하신 눈길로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이 사람은 지도자가 되고 이 사람은 육이 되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여러분들이 예배드리고 감사하는 시간은 하나님의 선하신 눈동자가 여러분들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와 같이 구원의 사역을 이끌어가는데 집요한 인간의 술수, 사탄의 방해, 사탄의 공작들이 끈질깁니다. 얼마나 이 시대의 아이가 죽었느냐 하면 그때 아이들이 200만 명, 우리로 말하면 대구 시민처럼 곳곳에 있는 이 유대인들이 다 학살당한 거예요. 이건 숨도 못 쉬고 죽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얼마나 비참하게 살았다는 것을 말해요. 자, 그래서 사람들에게는 누구에게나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 이루어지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 하나님에 대한 소망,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더 큽니다. 여러분, 배부르고 등 뜨실 할 때가 기도 생활이 더 잘 됩니까? 아니면 고난이 오고 정말 위기 속에 있을 때 기도가 됩니까?
우리 누구에게는 할 것 없이 고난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 고난은 기도할 수 있는 여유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게 만드는 시기가 언제냐? 내 몸에 위기가 왔을 때, 우리 가정에 위기가 왔을 때, 우리 가문에 위기가 왔을 때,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이런 위기가 왔을 때 성도들은 지하실에서 훌쩍훌쩍 울면서 훨씬 더 많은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또 이 한국에는 이 코로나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있지만 새벽마다 100만 대의 봉고차에 사람들을 실어서 교회에 들락날락하면서 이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백성들이 아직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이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런 고난이 오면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훨씬 더 끈질깁니다. 사탄의 계략보다가 사탄의 술책보다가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훨씬 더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때 이 요게벳에게 무슨 생각이 들게 했습니까? 갈대 상자라고 하는 이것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참 신기합니다. 저는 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히브리 여인 생각, 그리고 히브리 남자 생각, 그리고 그 가족의 생각들이 너무너무 하나님의 계획 속에 탁 맞는 거예요. 이 모세가 성장해 오는 과정들은 이제 시간이 없어서 다는 드리지는 못하지만 오늘 중점적으로 마지막 결론적으로 드릴 수 있는 이것은 이 미리암에 대한 행동입니다. 미리암에 대한 행동. 자, 7절 말씀 봅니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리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것은 우리 엄마가 있는데요. 이 아이의 엄마 나는 알아요. 이렇게 묻지 않아요. 히브리 여인, 히브리. 그러니까 이 미리암이 가서 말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미리암을 통하여 지혜로운 말을 하게 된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지식의 근본, 지혜의 근본이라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위기 속에 있을 때 누군가 만나고 친구를 만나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주셨던 지혜로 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오늘 이 미리암도 아이고 우리 엄마가 있는데 이 아이 엄마야 내가 불러드릴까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히브리 여인 중에 하나. 그랬더니 바로의 딸이 뭐랍니까? 가라. 그 소녀가 가서 얼른 자기의 엄마를 불러옵니다. 9절에 보니까 바로의 딸이 그에 가서 이 아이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너를 위해서 아닙니다. 실제로는 엄마가 누구의 요게벳인데 요게벳의 엄마의 젖을 이렇게 먹이니까 이 얼마나 아이에게는 평안하지 않습니까? 제가 어제 갓난 아이들 태어나는 잠깐 그 뉴스를 봤는데 엄마의 젖가슴에 나오는 젖을 이렇게 짜가지고 저는 잘 모르지만 그 방송에 보면 그러더라고요. 젖을 짜가지고 이렇게 수건을 이렇게 해서 아이에게 엄마의 젖 냄새를 맡게 이렇게 하니까 아이 고개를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아, 그걸 보고 참 신기하다. 어떻게 태어나는 그 아이가 엄마의 젖도 물리질 않는데 엄마의 젖에 나오는 그것을 짜가지고 이렇게 아이에게 고개를 이렇게 엄마가 간호사가 돌리는 게 아니고 지 스스로 목에 힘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돌리니까요. 예, 머리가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있죠. 야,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야, 엄마의 젖가슴에 나오는 이 모유가 이 아이에게는 너무너무 좋은 것이다. 이 모세도 이때부터 엄마의 젖가슴을 물고 있는 동안에는 정말로 행복한 거예요. 이것보다 더 행복한 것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이 아이의 이름을 이제 모세라고 불러주었어요. 오늘 중점적인 내용 결론은 갈대상자, 갈대상자. 갈대상자의 성경에 보니까 역청과 나무의 진을 발랐어요. 왜 발랐습니까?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그래서 발랐어. 그 속에 모세를 집어넣고 뚜껑을 닫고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이 아이는 내 일생의 하나입니다. 막 엉엉 울지 않았겠어요? 막 엉엉 울면서 기도하고 내보냈어요. 자, 이 갈대상자와 똑같은 역사가 하나 있는데 그 역사가 뭐냐 하니까 노아의 방주예요. 노아의 방주. 갈대상자는 조그만 한 아이에 위한 갈대상자였더라면 노아 방주는 인류에 위한 구원의 대책이에요. 하나님이. 그 가운데 8 식구만 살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노아의 가족 가운데 이 요사이 말하면 1500톤이 되는 어마어마한 큰 배를 만들고 실제로는 사람 8명을 위한 것인데 옆에 부수적인 뭐예요? 동물들, 거기에 필요한 뭐 짐승들, 부족한 거, 정결한 거 다 태워서 살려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노아의 방주와 갈대 상자가 동일한 단어로 테바라고만, 테바. 테바 히브리어에 똑같은 말을 썼어. 그러면 한 사람을 위한 갈대 상자였다면 노아의 방주는 8 식구를 위한 것. 그러면 이 방주 테바가 신약 성경에 들어와서 에클레시아라고 변했어요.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갈대 상자와 노아의 방주와 오늘날 교회가 이르러 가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러 가는 데는 반드시 거기에 사람이 필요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입니다. 에클레시아, 하나님의 세상에서 불러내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도자로 삼아서 나아가는데 이 에클레시아에 대한 이 부분은 우리 모두가 기뻐하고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우리 스스로가 역청을 바르고 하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의 보혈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여러분 교회 안에 가득 가득한 것입니다. 이 가득한 이 자리에 우리의 죄인들이 와서 주여 오늘 또 예수님의 보혈에 내가 풍덩풍덩 목욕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로 풍성해요. 그러나 인간들의 생각 때문에 교회는 사랑이 없다, 뭐가 없다라고 말하지만 아니에요. 원래는 예수님의 보혈이 풍성한 거예요. 죄인들이 와서 그 보혈의 옷을 갈아입고 목욕을 하고 나면 그리스도의 옷으로 입고 완전히 변화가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오늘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수십 년의 세월, 여러분 갈대상자를 만들 때는 실질적으로 얼마나 만들었겠어요? 아이가 태어나서 이때부터 가족들이 고민해요. 그렇게 아무리 적어도 석 달. 그런데 노아의 방주는 120년. 그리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난 이후부터 2000년의 세월 동안 이 교회가 존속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교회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왕성하고 축복받고 믿음의 성도들이 멋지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 자유스러운 이곳을 주셨지 않습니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후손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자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축복의 문이 활짝 열려 여러분 가문에, 우리 교회에, 여러분 섬기는 교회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오늘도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축복의 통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갈대 상자와 노아 방주와 교회를 지금까지 허락해 주셔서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더욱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직접 운전해서 이 모세를 살려주시고 노아의 방주를 살려주시고 오늘날 교회도 하나님이 직접 운전하셔서 이 세상의 물결 험난한 풍파 속에서도 이겨나갈 수 있는 큰 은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몸이 아픈 자들, 병원에 있는 자들, 각각 처소에서 예배드리는 자들 우리 아버지 돌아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사 아픈 팔도 낫게 하시고 싸매어 주시고 허리도 낫게 하시고 암덩어리도 녹아내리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하루 종일토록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고 언제든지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동자로 저희들을 지키고 인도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마음에 확신하면서 오늘 또 하나님과 함께 손잡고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